오늘도 주를 사랑하여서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하루 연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이 땅의 삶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시한부 삶인 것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한정지어진 그 삶 가운데 어찌 사는 것이 이 짧은 하루살이 같은 한 생애가 끝나면 저 좋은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 인격자로 준비되어져 가는 이 땅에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준 그 하나님의 뜻, 예수를 머리로 통일되며 성령 충만함으로 부부 사이에서, 부모 자녀 관계 속에서, 일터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의 통로로, 소금과 빛으로 살아내기 위해 그것이 우리 힘으로 안됨을 고백하기에 새벽을 깨우며 이 새벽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당신의 귀한 종들에게 우리 모든 새벽의 용사들의 삶의 전 영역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다스려 주시며 예수를 머리로 통일되어짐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소원하며 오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짐으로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도 내가 내 주인인 삶이 아니라, 내가 왕인 삶이 아니라 주께서, 성령께서 내 삶의 전 영역을 다스리는 왕 되시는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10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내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나발이 다윗의 사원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아멘. 하나님 바람 대 보상 심리. 여기서 대라는 말은 대한민국 대 일본 할 때 그 대, 영어로 versus, VS입니다. 하나님 바람 대 보상 심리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다윗은 마온 광야에 있습니다. 그 광야에서 양치기하는 혹은 오가는 사람들을 도둑떼로부터 지켜주면서 아마 그들로부터 먹을 것을 얻어 생존해 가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곳에 나발이라는 아주 큰 부자가 있었습니다. 양이 3,000이요 염소가 1,000마리나 있는, 그가 양털 깎는 축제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 시대에 양털을 깎는다는 것은 잔치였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은 풍성할 때, 잔치를 열 때 나그네 환대법이라 그래서 지나가는 나그네나 거지나 과부나 고아를 돌아보는 것이 율법에 합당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다윗의 무리가 나발의 무리가 잘 축산업을 할 수 있도록 지켜주었고 도와주었기 때문에 그 축제의 날에 다윗이 소년 10명을 나발에게로 보냅니다. 겸손히 그에게 음식을 좀 나누어 줄 것을 청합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인데요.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즉 양털 깎는 이 축제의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다윗이 누굽니까? 그 시대에 유명한 자입니다. 그가 내 아들 다윗이라 라고 말할 정도로 겸손히 그가 함께하는 600명의 무리들을 먹일 양식을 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나발의 반응이 이어지는 본문 10절 11절에 나옵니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다윗을 몰라서 하는 이야기가 아닌 것이 이새의 아들인지는 어찌 알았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롱하고 있는 거죠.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다윗이 지금 사울과 대척하고 있는 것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조롱하며 거절합니다. 이에 다윗의 반응이 충격적입니다.
그의 부하 400명에게 칼을 차라! 하고 자기도 칼을 찹니다. 200명은 지키게, 그들의 소유물을 지키게 하고 나발을 죽이려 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성경을 좀 잘 알기 때문에 그냥 이건 그러려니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이 장면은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여러분, 바로 직전에, 바로 오늘 본문 직전에 어제 새벽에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에 다윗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죽여 마땅한, 보상 심리로 말하면 100번이라도 더 죽여야 했을 사울은 그의 옷자락을 자르는 것으로 대체하지 않았습니까? 왜요? 하나님을 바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을 내가 어찌할 수 없다. 하나님을 바랄 때 그 누구보다도 강렬한 보상 심리 가운데 복수심에 탔을 그 사울에 대해서는 용서와 사랑으로 대했던 이 다윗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무슨 계약을 맺은 것도 아니고 왜 거절했다고 해서 칼 차라? 이 두 다른 다윗의 모습이 이해가 됩니까? 저는 이해가 됩니다. 지금 설교하면서 이렇게 천사같이 웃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와 아내 앞에서 죽일 듯이 화를 내는 제가 제 안에 있다는 겁니다. 사울 앞에 하나님을 바람으로 그 옷자락 자르는 그 다윗이 우리 안에 있고, 지금 나발의 무례에 엄청난 분노로 그를 죽이려 하는 다윗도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오늘 제목입니다. 오늘 제목이 뭐였죠? 하나님 바람 대 보상심리. 다윗은 사울에 대해서 하나님을 바랬기 때문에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원수 갚으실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바랄 때 그는 놀라운 용서와 사랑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인간의 보상 심리 속에서 생각하고 판단할 때 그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어리석은 한 사람을 죽이려 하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직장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자녀에게, 동료에게, 지체에게. 그럴 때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럴 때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원수 갚으신다. 하나님이 내 마음 아신다. 하나님이 이 시간들을 통해 나를 빚으신다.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해 내게 깊이의 축복을 내리고 계신다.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설 때에 원수 갚아 마땅한 사울의 옷자락을 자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이렇게 극명하게 다른 다윗이 드러날 수 있었을까? 저는 그것을 오늘 본문 1절에서 그 원인을 찾아봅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여기서 바란 광야라고 되어 있는데 70인역에서는 마온 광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 근처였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상실감, 영적 상실감. 한평생 15살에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그가 죽을 때까지 한평생 그의 영적 멘토였던 사무엘의 죽음과 함께 찾아온 영적 상실감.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 오늘 사무엘상 저자는 이 사건 바로 전에 사무엘의 죽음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하지 않으면요, 우리의 죄성이 드러납니다. 제가 저희 아내와 가장 큰 3차 대전을 벌였던 게 필라델피아에서 제가 웨스트민스터에서 상담 공부를 할 때였습니다. 정말 다시 안 살 것처럼 싸웠습니다.
그 다음날 저희 부부를 중재하기 위해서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저희 누나가 찾아와서 제게 해줬던 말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네가 공부한다고 바빠가지고 큐티를 안 해서 오늘 내가 했던 그 큐티만 같이 했어도 네가 이렇게까지 완악하게 싸우지는 않았을 텐데. 잊혀지지가 않아요. 공부한다고 바빠가지고 그냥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그 시간들을 외면했던 영적 상실감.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거기에서 보상 심리가 나옵니다. 내가 교회에 어떻게 했는데, 내가 가정을 위해 어떻게 했는데, 내가 이 일터를 위해서 어떻게 했는데, 여기서 분노가 치밀어 오는 겁니다. 그럴 순간이 있죠. 섭섭한 순간이 있습니다. 내한테 왜 이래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바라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을 바랄 때 사울의 옷자락을 자르는 다윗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십자가상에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와라. 너 자신을 구원해봐라. 손가락질하고 침뱉는 그들을 향하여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 고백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수의 눈은 그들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 고백이 나올 수 있었던 건 그 십자가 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같이 되어지는 몸부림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솔직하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나 십자가 안 지고 싶어요. 그 솔직한 고백 속에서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고백까지. 그러나 내가 이거 지지 않고는 이 잔이 지나갈 수 없다면 이 잔을 마실 수 있도록, 이 잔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영적 충만함 가운데 하나님을 바랄 수 있었고, 우리 주님은 십자가 지심으로, 십자가상에서 나를 위해 죽어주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어찌 나를 통하여 내 가정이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찌 나를 통하여 내 일터가, 주의 교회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까? 보상 심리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바람으로, 예수를 머리로 통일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이 아니라 어제 본문의 다윗의 모습, 사울의 옷자락을 자르는 그 다윗의 모습으로 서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세상 살아가는데 보상 심리가 우리 마음에 불쑥불쑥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가정을 위해 어찌 헌신했는데, 내가 이 자녀들을 위해 어찌 헌신했는데, 내가 이 일터를 위해, 이 교회를 위해 어찌 헌신했는데, 내가 나발 너를 위해 어떻게 너희 무리들을 지켜주었는데, 그 고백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던 다윗의 모습이 불쑥 드러난 것을 봅니다. 주님, 그리고 이 모습이 내 안에 있음을 정직히 고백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이 모습이 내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주의 교회 가운데 나타나지 않기 위하여 날마다 예수를 머리로 통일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순간순간 하나님을 바람으로 영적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을 바람으로 사울의 옷자락을 잘랐던 그 다윗의 모습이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주의 교회 가운데 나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